안녕하세요, 오청자.
안녕하세요, 이청자입니다.
그리고 여러분은 시청자.
그리고 여러분은 시청자! 우!
이런 시청자들의 마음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요즘 월화 드라마 한 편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닥터스!
락, 닥터스!
<laughs>
<laughs> 김래원 씨, 박신혜 씨, 윤균상 씨, 이성경 씨가 출연을 하고 있는 드라마인데, 그렇죠.
월화 드라마 일 위를 달리고 있죠. 네.
어, 사 회 만에 무려 십구 점 이 퍼센트라는 시청률.
네. 사실 이게 지상파 드라마의 경우 이십 퍼센트 전후면 아, 시청률 잘 나오는 드라마다 하거든요.
네.
잘 나오네요.
얼마나 잘 나오냐면 동시간대 방영하고 있는 MBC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십일 점 이 퍼센트, 그리고 케이비에스 이티비의 뷰티풀 마인드는 사 점 삼 퍼센트.
네. 네. 음. 사 점 삼 퍼센트.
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드라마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줄거리가 어떻길래 이렇게 확 사로잡았을까요?
어, 처음에 김래원 씨와 박신혜 씨는 사제지간으로 나오고요.
아, 스승과 제자의 사이.
그렇죠.
네.
시간이 지난 뒤에 그 둘이 의사가 됩니다.
음, 국립병원에서 러브러브가 싹 트는군요.
네, 러브라인이 만들어지고 최고 분당 시청률 어제 찍었습니다.
얼마나 찍었죠?
이십오 점 공구 퍼센트예요. 이십 퍼센트를 넘었어요.
와, 어떤 장면이었을까요?
음, 박신혜 씨와 김래원 씨가 알콩달콩 대화를 하다가, 근데 박신혜 씨를 짝사랑하는 윤균상 씨가 있어요. 그분이 이제 뒤에서 아, 나의 짝사랑하는 그녀가 행복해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그 장면이 어제 분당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.
짝사랑. 짝사랑이 최고의 일 분이 됐네요.
그렇죠. 짝사랑은 뭐든 애틋하잖아요. 음.
애틋한 짝사랑이 있으십니까?
전 짝사랑 안 합니다.
네? 그럼 뭐, 뭘 합니까?
전 오는 남자 안 맞고 가는 남자 안 잡습니다.
어, 신호등이네요.
신호등이죠. 빨간불이 켜지면 멈춥니다.
빨간불! 파란불!
직진합니다.
네, 아, 멋있는 자세입니다.
직진해야죠. 네. <laughs> 아홉 살 차이가 나요, 두 분이.
두 분이 아홉 살 차이가 난다. 이 국립병원이라는 곳에서 의사 대 의사로서 러브스토리로 스토리가 시작됐다 싶으면 뭔가 잘 어울릴까?
그렇지.
의심하면서 볼 수밖에 없는데, 근데 사실 스승과 제자의 관계로 먼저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.
그렇지. 네.
그리고 의사로서까지 그 성장기를 보여주면서 자연스럽게 이 배우들의 실제 나이와 또 극중 나이가 잘 버무려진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